오늘 밤 어둠에 가려 볼 수 없었던 미지의 영역. 새로운 세계, 더 큰 모험으로 용사님들을 초대합니다. 깊은 밤 가장 찬란하게 빛날 우리만의 스토리. 미드나잇.
첫 번째는 바로 이겁니다. 성장 개선에 대한 부분이었습니다.
200레벨 이후 필요 경험치 조정이 진행이 됩니다. 특히 성장의 어려움을 더 많이 겪고 계시는 231에서 240레벨 구간에서는 최대 70%까지 필요 경험치 단축이 진행이 되는데요. 필요 경험치 단축과 함께 경험치 획득량이 최대 400%까지로 확장이 되는데요. 아마 더욱 빠르게 레벨업 하시는데 도움이 될 것으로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추가로 좀 성장에 더욱더 시너지를 낼 수 있도록 얌얌 아일랜드 이후 구간의 아케인 포스 필드 경험치도 증가 조정이 됩니다.
자, 계속해서 다음 내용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다음 내용은 이겁니다.
신규 경험치 던전 에르다의 숲이라는 던전이 추가가 됩니다. 고레벨 구간의 성장을 더욱더 가속화시키는 일환으로 디자인이 된 던전인데요. 경험치 획득에 특화된 던전을 추가하게 되었습니다. 에르다의 숲은 230레벨 이상의 용사님들이 입장이 가능한 던전이고요. 다른 던전과 조금 차이가 있는 부분이 있다면 기억의 빛이라는 버프 시스템인데요. 버프가 지속되는 시간 동안 정말 많은 대량의 경험치를 획득하실 수 있도록 설계가 되어 있습니다. 메이플M 버닝 플러스 이벤트가 진행됩니다. 버닝 이벤트는 새로 오시는 용사님들 혹은 오랜만에 오신 용사님들 그리고 부캐를 키우시는 또 용사님들이 보다 빠르게 200레벨 달성을 하시는 것을 목표로 진행이 됩니다. 기존에 생성하셨던 캐릭터라 하더라도 198레벨 이하라면 버닝으로 지정이 가능합니다. 이번 엠버닝에서는 한 가지 이벤트가 더 추가되는데요. 바로 레벨 달성 이벤트입니다. 버닝으로 지정된 캐릭터가 특정한 레벨을 달성할 때마다 단계적으로 필요한 보상들을 지급해 드립니다. 용사님들이 굉장히 원하시던 내용이었을 텐데요. 버닝 캐릭터 성장의 비약 사용하실 수 있도록 변경이 됩니다. 버닝 이벤트뿐만 아니라 그래서 용사님들의 성장에 도움을 주는 이벤트가 하나 더 준비되었습니다. 바로 모두의 성장 지원인데요. 모두의 성장 지원은 새로운 캐릭터 육성을 하실 때 180레벨까지 레벨 달성 단계에 따라서 보상을 굉장히 많이 지급해드렸던 이벤트인데요. 빨라진 성장만큼 180레벨 이후의 지원도 당연히 진행이 됩니다. 180레벨부터 220레벨까지의 모두의 성장 지원 플러스가 추가됩니다.
오.
프리미엄 성장 지원은 일반과 다르게 장비가 영구제로 지급이 됩니다. 다만 이것도 이벤트로 지급해드리는 장비이기 때문에 스타포스는 최대 20강까지로 설정이 되어 있고요. 앞서 기간제 장비와 마찬가지로 세트 옵션은 뭐 받으실 수 있고요. 다만 기간제 장비는 아니기 때문에 잠재 옵션 그리고 추가 옵션 뭐 이런 것들의 설정은 가능하지만 거래소 이용은 되지 않고요. 이거를 발판 삼아 승급 재료로 사용하실 수 있는 베이스로는 사용할 수 없도록 적용되어 있습니다.
다음 내용은 개선 사항입니다.
티켓 배수 차감 던전이 확대가 됩니다. 한 번 입장하실 때 사용 가능한 티켓의 수량만큼 보상을 획득하실 수 있게 개선이 진행이 됩니다. 무릉도장도 개선이 됩니다. 층 건너뛰기 옵션이 추가가 돼서 무릉도장을 클리어하시는 시간을 좀 단축시키도록 했습니다. 허닝 M타워가 개선이 되는데요. 이 부분 역시 수동으로 올라가는 불편함 굉장히 크셨었죠. UI를 비롯해서 좀 전반적인 개선이 진행됩니다. 그 층별 공격대 입장 조건을 전투력 하나로 통일을 하고요. 층 진입도 자동으로 진행하실 수 있도록 개선이 했습니다.
자, 아직도 개선 사항 상당히 많이 남아 있습니다. 어떤 내용이 있는지 이어서 한번 보겠습니다. 다음 거 한번 볼까요?
일일 콘텐츠라고 적혀 있어서 의아해 하실 수도 있을 것 같은데요. 보스 플레이를 좀 확장하고자 하는 저희 과정이라고 봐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일일 콘텐츠에 있는 원정대 클리어하기 미션을 전체 보스로 확장하게 되었습니다. 기존의 원정대 보스뿐만 아니라 어떤 보스를 클리어해도 과제가 완료하실 수 있도록 개선이 진행된 부분이고요. 보스 관련해서 추가 사항이 하나 더 있는데요. 보스 기여도 시스템이 추가됩니다.
기여도 시스템.
저희가 설정한 최소한의 기여도를 만족하셔야지만 보상이 지급되는 보스 기여도 시스템이 이번 업데이트를 통해서 적용이 됩니다. 대부분 용사님들은 지금처럼만 플레이하셔도 기여도 달성에 전혀 문제없는 수준으로 적용이 먼저 될 거고요. 필드 파티 옵션의 개선인데요. 필드에서 파티 생성하실 때 옵션으로 파티 경험치 획득량 그리고 파티 인원을 설정하실 수 있도록 옵션 추가가 되는 부분입니다.
자, 계속해서 다음 내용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다음 내용은 V매트릭스 개선입니다.
V매트릭스 강화 코어에 세부 스킬을 검색하는 기능이 추가가 되는데요. V코어의 일괄 선택 그리고 일괄 분해 기능도 추가해서 편의성을 더 강화했습니다. 유니언 공격대원 효과가 추가됩니다.
볼까?
점령 효과와 함께 유니언 공격대원 효과도 추가로 받으실 수 있도록 변경이 됩니다. 하이퍼스탯 초기화를 위해서는 지금 크리스탈 사용하고 있어요. 메소로 변경을 해드리면은 용사님들의 부담이 좀 덜어지지 않을까 해서 변경된 부분입니다. 또 이어서 좀 바로 말씀을 드릴까요? 환생의 불꽃 추가 옵션이 개선됩니다. 특정 보스의 공격과 방어 옵션 모두 제거되고요. 해당 옵션은 최종 데미지 증가 옵션으로 변경이 되고요. 방어구 쪽에서는 방어율 무시 옵션으로 획득하실 수 있게 변경됩니다. 네, 큐브도 변경점이 있는데요. 블랙 큐브, 뭐 초이스 큐브 이렇게 사용하실 때 올라가는 잠재 등급 up 확률이 있습니다. 2배로 상향 조정이 됩니다. 네, 또 있습니다. 가방 슬롯 개수 확장됩니다. 1000칸으로 확장하실 수 있도록 추가가 되고요. 다음 또 바로 이어서 말씀드리면은 최대 메소 보유량 확장됩니다. 그리고 또 저희 투명무기 네, 여기까지 추가하게 됐습니다. 7월 업데이트에서 준비되어 있는 내용들도 함께 포함이 되어 있기 때문에 그 부분은 지금부터 설명드리겠습니다. 7월에는 메이플스토리 M에도 월드리프 이벤트가 시작이 됩니다. 가장 많은 용사님들이 계시는 스카니아 월드로는 가실 수 없습니다. 이번에는 그렇게 제한이 적용되고요. 대신에 스카니아 용사님들 다른 모든 월드로 가실 수 있습니다. 링크 스킬도 개선됩니다. 기존에는 링크 스킬 이용하실 때 24시간의 전수 대기 시간이 있었죠. 요거 모두 사라지고요. 모든 링크 스킬을 자유롭게 전수 해제 하실 수 있습니다. 더불어 전수 가능한 스킬의 개수 15개까지로 확장됩니다. 새롭게 선보이게 될 콘텐츠 역시 함께 준비되어 있습니다. 영상 먼저 보실까요?
만나볼까요?
용사의 영혼만이 소리 없이 절규하는 미궁.
나약한 영혼들이여, 아름다운 고통 속에서 더 처절히 발버둥 쳐라. 위대한 분께 가는 길, 너의 영혼을 걸어야 할 것이다.
이곳은 죽은 자들의 비명이 살아있는 전장. 메이플스토리M 진힐라 고통의 미궁 업데이트.
그렇습니다. 진 힐라가 왔습니다.
보스 진힐라가 업데이트됩니다. 200레벨 이상의 용사님들이 도전하실 수 있도록 설정이 되어 있고요. 좀 원활한 공략을 하기 위한 권장 아케인 포스 수치는 880이 요구됩니다. 최상위 보스로 디자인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화면 보시는 것처럼 진힐라의 경우 좀 특별한 시스템이 몇 가지 존재하는데요. 기본적으로 회복 봉인 기능이 있어서 회복이 불가능한 던전으로 디자인되어 있습니다. 하지만 특정한 패턴을 공략했을 때 일정 시간 회복이 가능하고요. 좀 다른 개념의 데스 카운트를 사용하고 있기 때문에 이 데스 카운트 관리가 굉장히 중요한 보스입니다. 네, 보스 리워드 추가됩니다. 고통의 근원을 획득하실 수 있습니다. 네, 고통의 근원이 추가되면 칠흑의 보스 당연히 세트 옵션 확장이 되어야겠죠. 5세트에서 6세트로 함께 확장이 진행되고요. 진힐라로 최초로 클리어하시면은 고통의 근원 바로 받아가실 수 있게 업적도 함께 준비되어 있습니다.
어이구!
아케인 쉐이드 장비가 추가됩니다.
또 중요한 게 있잖아요. 이걸 우리가 언제 만나볼 수 있는가?
진힐라 바로 다음 주죠. 6월 27일 목요일 업데이트를 통해서 만나실 수 있습니다.
다음 주? 뭔가가 더 있나요?
네, 영상 준비한 게 하나 더 있습니다. 영상 보시고 또 말씀 나눌까요?
메이플스토리 M이 지금부터 써내려갈 이야기는 빛나는 영웅들의 찬란한 모험기이자 우리가 함께 만들어갈 최초의 역사, 그 미래의 이야기를 여는 첫 장이며 영원토록 끝나지 않을 한 편의 대서사시 샤인.
이런 모험, 오직 메이플스토리 M에서만. 메이플스토리M 오리지널 시리즈 샤인.
용사님들 정말 많이 기다리고 기대하셨던, 뭐 당연히 있을 거라고 예상하셨던 내용인데요. 메이플스토리 M에서만 확인하실 수 있는 새로운 세계, 그리고 그 세계를 위협하는 존재, 그리고 그 존재에 대항하는 메이플스토리 M의 영웅들, 그들의 이야기입니다. 7월 업데이트를 통해서 시아에 이어 두 번째로 메이플스토리M 오리지널 콘텐츠가 여러분을 찾아갑니다. 이번에도 영상으로 살짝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어둠도 날 막을 순 없어.
별들이 기뻐하고 있어.
깨어나라, 빛의 파수병이여! 어둠에 대한 심판을 지금 시작한다.
7월 18일 이 저녁 시간대에 두 번째 오리지널 캐릭터 그리고 오리지널 보스까지 샤인 업데이트와 관련된 상세한 정보들을 최초로 여러분들께 공개해드릴 예정입니다. 그 이후까지 준비되고 있는 내용들까지 좀 정리를 해봤는데요. 8월에 있는 부분은 보스 연습 모드를 준비하고 있고요. 10월에는 아까 샤인 프로젝트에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첫 오리지널 보스가 진행이 될 예정입니다. 그리고 10월 같은 경우는 저희 메이플스토리 M의 8주년이 있는 달이기도 하고요. 넥슨 30주년 이벤트도 그때 함께 좀 진행할 계획을 갖고 있습니다.
근데도 아직 우리가 만나볼 게 하나 있잖아요.
네, 준비했습니다. 보여주시죠.
미드나잇 쇼케이스 선물을 여러분에게 이렇게 준비를 했습니다.
성형 하나, 헤어 하나 추가. 쇼케이스 끝나고 6월 29일까지 저희가 메이플스토리 M 접속만 하시면 그냥 우편함에서 바로 받으실 수 있게 이렇게 준비했으니까요. 놓치지 마시고 게임 접속하셔서 쇼케이스 보상 모두 다 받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어리석은 자들이 여기까지 왔군요. 예언의 날이 다가왔습니다. 위대한 분이시여.
위대하신 분께는 손끝 하나 대지 못한다. 오라, 대적자여. 운명을 완성할 때다.
야, 2024년 Road to Black, 2024년 겨울에 검은 마법사가 나옵니다. 그리고 벌써 보상이 들어왔다는 이야기가 있는데 여러분들 벌써 보상이 들어왔습니다. 네, 다들 30일 동안 사용이 가능하고요. 제가 여기서 진짜 아쉬웠던 점 중 하나가 콜라보레이션 관련해가지고 귀멸의 칼날은 우리가 안 들어오나라는 점이 궁금하긴 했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 더 궁금했던 거는 이번에 본선 메이플 스토리에서도 시그너스하고 영웅 캐릭터들 리마스터라기보단 코디 패키지 새로 나오잖아요. 그것들도 언제 들어오나라는 일정 같은 것도 좀 나왔으면 했는데 살짝 그 부분이 아쉽긴 하네요. 만약에 패치 노트나 매월서가 혹시라도 뜬다면은 그때는 방송을 키도록 할게요. 먼저 공지하고 나서. 네, 그러면 여러분들 오늘 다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키바.